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지금 제가 아주 신이 났는데요. 식물을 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식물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대야님한테 공구로 예약해가지고 다섯 개의 식물을 구매를 했거든요. 지금 그 다섯 개 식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베고니아 차요네요. 어, 귀여워. 이 베고니아는 제가 이 차요 되게 갖고 싶었던 식물이었거든요. 그래서 예약한 지 꽤 됐는데 이번에 구매하게 되어서 너무 좋아요. 베고니아 차요. 이 식물은 무엇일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궁금해요, 저도요. 지금 밖에 있다가 물건이 도착했다는 소리 듣고 엄청 뛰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자마자 지금 급하게 옷도 안 벗고 바로 지금 이거 뜯어보고 있는 중이에요. 식물 받아보면은 신나잖아요. 바로바로 빨리 뜯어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바로 지금 오자마자 지금 이거 뜯고 있, 있답니다. 아, 이거는 무엇일까요? 아, 식물, 어, 되게 꼼꼼하게 포장해 주셔가지고 아, 도착했을 것 같은데. 아, 꽃까지, 꽃대까지 달고 왔네요.
베고니아 돈밀러. 이 식물도 정말 갖고 싶었던 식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예약해서 저희 집에 오게 됐는데요. 어, 너무 예뻐요. 여기 꽃대, 꽃대 보이시죠? 꽃도 달고 왔어요. 우와, 생각보다 진짜 크네요. 오늘은 제가 좀 뛰어와서 그런 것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날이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완전 여름 날씨예요. 이제 반팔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어, 자, 또 어떤 식물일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 받을 때가 제일 신나요. 와우. 오. 정말 갖고 싶었던 식물 중에 하나랍니다. 그렇게 따지면 안 갖고 싶은 게 없죠? 다 갖고 싶어. 아, 이웃님들 영상 보면 제가 없는 식물도 보면은 어, 막 사고 싶고 갖고 싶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 스노우캡도 정말 갖고 싶었어요. 근데 이렇게 와, 정말 잎 상처 없이 잘 도착한 것 같아요. 베고니아 스노우캡. 아, 이뻐요. 이 식물은 어떤 식물일지 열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자니타 주엘을 키워봤잖아요. 정말 순둥순둥하고 목 베고니아가 정말 잘 크는 것 같아요. 오, 오, 이뻐요, 이뻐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다 다르거든요. 이 땡땡이 무늬들도 다르고, 얘는 베고니아 화이트 아이스, 화이트 아이스라는 베고니아인데요. 오, 잎 한 장 떨어졌어요. 오.
알로카시아 리갈 실드. 아, 마지막 요 잎은 하엽이 져가지고 왔는데요. 그래도 귀여워요. 아, 너무 예뻐요. 화분은 진짜 조그만 데에다가 심겨져 왔는데 알로카시아는 제가 처음 키워보는 거라서 키우는 방법 찾아보고 또 공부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죠?